생각이 바뀌면 수익이 보인다. 역발상 투자의 문현진 멘토입니다. 자, 오늘도 많은 종목들이 급등이 나오고 많은 종목들이 급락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런 과정 속에서 우리가 가야 할 길, 상한가에 들어간 종목들을 체크해보면 답이 나올 것 같습니다. 도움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반드시 부탁드리고요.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시장 전체 분위기 계속 말씀드렸죠. 올라가려는 것이 굉장히 힘들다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조만간 밀릴 수 있다. 그러니 이런 자리에서는 굳이 살 이유가 없다. 올라가더라도 힘이 그렇게 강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죠. 이건 어떤 캔들 패턴이라든지 또는 어떤 이평선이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지표를 통해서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그냥 눈에 보여지는 그대로 올라가려다가 못 가는 모습들이 계속 반복이 되고 있다는 것은 그냥 흐린 날씨와 같다. 그러면은 우리는 그냥 우산을 준비하는 것이 맞다는 거죠. 여기서 말하는 우산이라는 것은 매도 또는 그냥 현금을 들고 있는 것이 맞다라는 거고요. 우리가 굳이 뭔가를 사서 섣불리 매수에 나설 이유는 전혀 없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이제 어떻게 될 것인가? 여기서 이렇게 꺾여 있는 상태가 되었는데요. 이러면은 이제 지난 저점 2600포인트죠. 2600포인트를 지켜줄 것인가에 대한 문제가 남아있을 것 같아요. 이 자리가 지켜야 이제 우리는 쌍바닥이구나 그렇게 느낄 수 있거든요. 바닥도 한 번 확인하는 것보다는 두 번, 세 번 이렇게 확인하는 것이 조금 더 안전한 거잖아요. 우리 가스불 잠궜는가 한 번 확인하는 것이 아니라 한 번 더 확인해 보면 좀 더 명확해지겠죠. 문을 잠궜는지 가스불을 잠궜는지 그런 것들을요. 그런 것처럼 한 번 확인하는 것이 아니라 두 번 정도 이렇게 확인했을 때 우리는 조금 더 안전하다라고 느끼게 되니까 2600포인트를 지지가 된다면은 그나마 여기서 바닥을 잡으려고 하나 보다 라고 의심을 해볼 수 있고, 만약에 무너뜨리게 되면은 결국은 하락으로 이렇게 이어질 수 있다라는 점을 명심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결국 어쨌든 2600포인트까지 다시 한 번 더 또 접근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졌다라는 점이고요. 다음 주 FOMC 의사록을 발표하는 날이기 때문에 그런 점들을 생각한다면 결국 2600포인트가 충격이 한번 있을 수도 있겠다. 그리고 미국 금리 인상 3월에 0.5% 올릴 수 있다라는 전망들이 나오고 있는데, 그런 가능성이 FOMC 의사록 발표에 나오게 된다면은 이거는 생각보다 시장이 전체 파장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우리가 좀 명심하면서 시장 자체가 아직은 여물지 못했다, 단단하지 못하다라는 것을 명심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런 상황에서 상한가에 들어간 종목들이 분명히 있다는 거예요. 지금도 세 종목이 들어가 있는데요. 미래생명자원, 유앤아이, 태양금속 세 개의 기업이 또 이렇게 상한가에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10% 이상 올라오고 있는 종목들은 10개입니다. 이렌텍부터 해서 에드바이오텍까지 굉장히 많은 기업들이 올라와 있고, LG 헬로비전이라고 하는 이 기업도 역시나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 뭐 대부분 오늘도 과대 낙폭주들이 조금 많이 올라온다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오늘은 조금 안타깝게도 이렇게 하한가에 들어간 종목들이 좀 있습니다. 리더스 코스메틱이라는 기업 하한가에 들어가 있는 모습이 확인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뭐 에이디칩스라고 하는 기업도 이렇게 하한가에 들어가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뭐 이 기업들이 하한가에 들어간 이유는요, 아직까지는 딱히 이렇다 할 만한 뉴스가 있는 것 같진 않아요. 근데 어찌됐든 하한가에 들어갔기 때문에 좋은 일이 있을 가능성보다는 좋은 일이 없을 가능성이 높은데, 이 리더스 코스메틱과 뭐 에이디칩스의 공통점이라고 할 만한 게 뭐 있을까요? 하면은 이렇게 적자가 굉장히 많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적자가 심해져 있고 회사 자체가 지금 재무가 그렇게 탄탄하지 못한 상태구나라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역시나 에이디칩스도 재무가 탄탄하지 못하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은 이제 감사 보고서 시즌이거든요. 그래서 감사 보고서에서 제대로 안 나올 가능성이라든지 관리 종목 편입 가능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조금은 이렇게 주가에 반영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지만 감사 보고서 시즌이 이제 2월이니까 여러분들이 뭔가 종목을 매수하거나 그리고 들고 있는 종목을 체크하실 때 적자가 너무 심한 종목들, 4년 이상 적자가 막 이어지는 기업, 그런 기업들을 빨리 정리하는 게 옳다라는 거죠. 그 외에는 이렇게 정리매매 들어가고 있는 폴루스 바이오팜 그리고 대원제약 등 이런 기업들이 움직이고 있는데, 뭐 무학 같은 경우도 이제 급등하고 하고 난 다음에 바로 빠지고 있고, G2R 빠지고, 뭐 위메이드맥스, 크래프톤 빠지고 있는데요. 크래프톤은 제가 상장될 때부터 거품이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굳이 들고 있을 이유는 없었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뭐 이제 들고 있는 분들은 또 장기 투자가 어쩔 수 없이 원치 않는 장기 투자를 가야 되겠지만, 뭐 그것마저도 자기가 선택한 일이기 때문에 잘 헤쳐나가야 된다. 그렇다는 말을 헤쳐나가려면 결국 추가 매수는 함부로 해서는 안 된다. 이것도 다 떨어질 때까지는 기다리신 다음에 추가 매수 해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일단 오늘 태양금속이 급등하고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라고 했을 때요. 뭐 LG에너지솔루션이 테슬라 부품 공급한다. 그렇기 때문에 태양금속도 그쪽에 뭐 부품을 납품하기 때문에 조금 수혜를 받지 않을까라고 보는 건데요. 적자가 나고 있는 기업인데다가 사실 인플레이션에 취약한 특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급등할 만한 기업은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결국 이것도 큰 상승하긴 힘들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1800원 이상까지 한번 튀어오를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제가 보기에는 강한 흐름 나오긴 힘들 것 같습니다. 빨리 정리하시는 관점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역시나 태양금속은 개별 호재로 급등 나왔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일단 유앤아이가 오늘 상한가 2연상에 도전해서 올라가고 있는 부분인데요. 유앤아이 오늘 급등하는 이유는 무엇일까라고 한다면요. 에디슨EV가 이제 유앤아이를 지분을 취득을 한다라는 이야기 나오고 있어요. 에디슨EV는 쌍용차를 인수한다라고 해서 또 한번 급등을 했었던 기업이기도 한데, 그 기업이 이제는 요 유앤아이의 지분을 취득한다라고 하고, 그리고 유앤아이는 이제 대규모 자금을 조달한다라는 그런 소식이 나오면서 바닥에서 이렇게 급등 나오고 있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솔직한 말로 이제 뭐 에디슨 EV도 그렇고 뭐 유앤아이도 그렇고 약간 작전 냄새가 좀 많이 나는 기업들인 것 같아요. 에디슨EV도 지금 사실은 이렇게 급등락을 막 반복하면서 저점에 있던 게 진짜 미친 듯이 날아 올라가는 기업이기도 하죠. 과거로 비교한다면은 지금 이제 1,500원대 있던 종목이 80,000원대까지 올라갔거든요. 그래서 사실 냄새가 상당히 안 좋은 종목이기도 하고 유앤아이도 마찬가지의 기업인 것 같아요. 약간 이제 세력들은 이렇게 잡주라고 할 만한 기업 있죠. 적자인데다가 사람들이 탄탄하게 투자하기 힘든 그런 기업들, 그런 거 가지고 작전으로 이렇게 주가를 끌어올려 가지고 한탕 해먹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은데 저는 이제 그런 냄새가 좀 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결국 15,000원대까지는 뭐 이상까지 한번 갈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작전주는 어디까지 올라갈지를 뭐 정확하게 알 수는 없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런 거를 작전이라고 알았다고 해서 우리가 뭐 경찰에 신고할 수도 없는 부분이고, 그리고 정확한 증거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그냥 심증만 가득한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우리가 당하지 않는 것이 최선인 거지 이걸 어떻게 바꿀 수 있는 부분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유앤아이와 같은 이런 기업들 건들지 않는 게 좋겠다. 그리고 한 가지 조언을 한다면은 에디슨 EV와 관련된 모든 기업들은 손을 대지 않는 것이 여러분들 계좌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조언을 드려볼게요. 자, 그리고 오늘 미래생명자원 이게 또 급등되어 있는데요. 이름부터가 일단은 자원 관련주라는 것을 우리가 조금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근데 이제 뭐 사료주라든지 이런 쪽으로 엮여 있는 그런 기업이기도 하고요. 실적이 그렇게 나쁘진 않은데 어쨌든 사료 이런 쪽이 인플레이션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영향을 받아서 좀 급등했다, 뭐 그런 소식이 들려오는 것 같아요. 그렇다 보니까 사실은 뭐 곡물이라던가 이런 가격들이 좀 올라가다 보니 오늘 뭐 곡물 관련주, 사료 관련주, 또 팜스토리 이런 그런 기업들이 막 올라오게 되는데 식음료 파트가 움직일 수 있는 어떤 좀 초입부가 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원자재죠. 식음료 중에서도 원자재가 있을 거예요. 뭐 오뚜기, 그리고 농심, 뭐 이런 그런 기업들은 사실은 완제품을 팔아내는 그런 식음료 파트라고 보시면요. 사료라든지 이런 사료를 또 가꾸게 되는 뭐 어떤 뭐라고 해야 될까요? 농사 관련주들 있잖아요. 그런 기업들은 또 먼저 올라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순차적으로 올라오게 되는데 식음료 파트가 이제는 움직일 수 있겠다 생각이 드니까 뭐 들고 계셨던 분들은 조금 더 비중을 늘리시는 관점으로 보시는 것도 좋겠고, 그리고 사지 않으신 분들은 식음료 파트에 한번 관심 가지는 것도 저는 좋겠다 생각이 듭니다. 어찌됐든 그런 쪽이 이제 움직이는 뭐 신호탄이 지금 미래생명 자원에서 보여지고 팜스토리에서도 보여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지바이오도 마찬가지가 될 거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움직일 수 있다라는 점 보면 될 것 같고요. 이런 기업들이 그러면 막 폭등하고 올라갈 것인가? 일단 저는 8,000원 이상까지 한번은 갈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제 상승세가 뭐 계속 이어질 것 같지는 않고 올 한 해 식음료 파트는 저는 계속해서 우상향이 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거든요.
그런 관점으로 봤을 때 얘들은 이제 가볍기 때문에 시세를 냈다가 빠졌다가 또 쉬었다가 갔다가 빠졌다가 이런 식의 움직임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단기적인 매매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뭐 사실 이런 기업들 한번 손 대보는 것도 괜찮은데, 그런 단기적인 흐름에 발맞춰 갈 수 있는 분들이 아니라고 한다면 저는 굳이 여기서 매매를 열심히 할 필요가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들고 계시는 분들은 8,000원대에 가깝게 이상에서 매도를 좀 이렇게 진행하셔가지고 수익을 챙기시길 바라겠고, 또 다른 식음료 파트 쪽을 한번 관심 가져보자 라는 전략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마쳐보도록 하고요. 지금까지 역발상 투자의 문현진 멘토였습니다. 고맙습니다.